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유형 이십삼 번 스물세 번째입니다. 교재 육십칠 쪽이고요. 여기 꺽쇠 괄호 안에 들어있는 수가 부등식의 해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해가 나오면요, 일단 대입을 해서 이 부등호가 성립하는지 보면 됩니다. 대입을 해보면요, 사 곱하기 영은 영이죠. 여기도 그냥 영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참이에요? 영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만약에 요게 없으면 작다라고만 하면 거짓말이죠. 근데 같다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참입니다. 자, 참, true, 상식, F, false, 거짓, 티에프 알아두면 좋습니다. 얘는 해가 맞아요. 자, 두 번째 해볼게요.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넣으면요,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 되죠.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고요. 이가 됩니다. 지금 이만큼이 이예요. 그러면 여기다 쓰면 지저분하네요. 자, 이만큼을 우리가 대입했더니 이가 나왔어요. 이하고 영하고 비교네요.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true예요, false예요? true죠? 맞는 얘기죠? 통과. 삼 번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으면요, 이쪽에다 쓸게요. 그냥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죠. 계산하면 플러스 오죠. 그게 지금 여기 부분이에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그러면 지금 저기 있는 좌변이 플러스 오래요. 우변은 이였어요. 이렇대요. true예요, false예요? 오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완전 거짓말이죠. 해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대입을 했더니 거짓말이 나왔어. 어, 너는 이 부등식의 해가 아니야 라는 거죠. 사 번 이를 대입하면요, 오 빼기 삼이 육이 되죠. 오 빼기 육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지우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비교해 볼게요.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작다 때문에 맞는 얘기죠? 오케이. 맞는 얘기. 자, 마지막 오 번 삼을 넣어볼게요. 이, 삼은 육. 육 빼기 삼 하면 이쪽은 삼 되고요. 사, 삼, 십이. 십이 빼기 오 하면 이쪽은 칠 됩니다. 삼이 칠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무슨 소리? 이건 거짓말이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어요. 해가 아닌 것은 삼 번, 오 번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볼까요? 다음 부등식 중 x가 딱 삼일 때 참인 것을 고르래요. 역시 어떻게 해요? 삼을 다 넣어봐서 참이 되는 거 생각해 보면 되죠. 자, 삼 넣어봅시다. 영하고 영. 영이 영보다 커요? 아니요. 같다가 있으면 모를까. 그냥 크다는 안 됩니다. 여기다 삼 넣으면요, 사, 삼, 십이죠. 그럼 팔 마이너스 십이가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쪽은 영이었어요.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영보다 작아요.
자, 여기 여기다 삼을 넣으면 삼 빼기 이는 일이죠. 그럼 이만큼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곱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하고 영하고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오, 이거 맞죠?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습니다. 자, 사 번. 여기다 삼을 넣으면요. 약분해서 삼 빼기 오가 돼요. 삼 빼기 오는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비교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더 크다고 써있네요. 맞아요? 마이너스 일이 더 크잖아요. 그죠? 얘도 틀렸어요. 오 번. 여기다 삼, 삼을 넣어보면 오, 삼, 십오, 십오 마이너스 육. 그럼 여기는 구 이렇게 되고요. 이, 삼은 육, 육 더하기 일. 그리고 여기는 칠 이렇게 되네요. 부등호는 이렇게 써 있어요. 구가 칠보다 크다. 누구나 알고 있는 맞는 얘기죠. 그래서 참인 것은 삼 번하고 오 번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